할렐루야. 칠월 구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물건을 사고 파는 상인들을 향한 권면입니다. 당시 지중해 연안에 많은 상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니 이러한 사람들이 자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적절히 자기의 상황을 나누는 것은 자연스럽죠. 하지만 상황에 맞지 않게 온통 자신의 자랑만 늘어놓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자랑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야고보는 권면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요? 인생은 마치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안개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 아트미스는 숨, 바람, 공기 혹은 허공을 의미합니다. 숨은 보이는 듯하나 이내 사라지죠. 바람도 잡힐 듯하나 이내 사라지고 맙니다. 이 땅의 피조물이 그와 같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안개와 연기처럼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우리의 삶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에서는 이러한 인생을 들풀에 비교하죠. 시편 백이 편 십일 절입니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 풀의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그림자 같고 시들다 사라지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이 실체를 바로 아는 사람은 허탄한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사라질 것들을 자랑하며 위안을 삼지 않고 대신에 오직 거룩한 이름을 자랑합니다. 시편 백오 편 삼 절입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성도님들, 이 땅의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십시오. 바울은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대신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했습니다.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자만이 세상에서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부한 자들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재물이 무조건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을 축복하는 수단으로 재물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재물이 불의와 만나고 사치와 방종으로 이어지는 것에 있습니다. 오 장 이 절과 삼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재물이 의롭지 않은 방법으로 모아질 때 부요할 수 있으나 썩은 재물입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명예와 지위는 좀먹은 명예와 지위입니다. 불의한 재물, 사치와 방종에 연결된 재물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사치하고 방종하면 마음이 무감각해집니다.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재물과 쾌락에 빠져 죄를 지으면서도 죄에 대해 무감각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온통 세상과 재물을 향해 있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지도 못한 채 죄악과 쾌락에 빠져 살아갑니다. 성도님들, 세상과 재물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두십시오. 재물은 사라질 안개와 같습니다. 이 땅을 떠나는 순간 바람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두십시오. 재물을 얻고자 여러분의 마음을 다 쏟아버리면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 마음으로 사랑하면 여러분 중심에 있는 하나님이 재물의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재물로 우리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사치하거나 방종하지 않고 오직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길 소망합니다. 부어주신 재물로 이웃을 섬길 때 하나님은 더욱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라질 안개와 같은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영원하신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시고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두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